제주와 중국 칭다오를 잇는 화물 직항로가 개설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물동량 부족으로 제주도가 중국 선사 측에 지급하는 손실보전금을 놓고 절차 위반 논란이 일었는데요. 제주도가 행정안전부의 유권 해석을 받겠다고 밝혔지만 아직 신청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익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시월 개설된 제주 중국 칭다오 화물선 항로. 지금까지 스무 차례 운항했지만 물동량은 좀처럼 늘지 않고 있습니다. 화물선에 실을 수 있는 컨테이너는 칠백십이 개에 달하지만 지금까지 운송된 물량은 수입 이백이십팔 개, 수출 스물세 개 등 모두 이백오십일 개에 그쳤습니다. 수출 물량이 없어 아예 빈배로 제주항을 떠난 경우도 세 차례나 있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물동량이 확보되지 않으면서 발생하는 선사의 손실을 도민 혈세로 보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 금액만 협약을 맺은 삼 년간 이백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법에서 정한 절차를 어겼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재정 부담 규모가 백억 원을 넘는 사업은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 심사를 받아야 하는데 이 절차를 거치지 않아 지방재정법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제주도는 절차 위반은 아니라면서도 행안부의 유권 해석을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의회 동의 그걸 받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 투자심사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현재 파악하고 있고 필요하다면 행안부하고 유권해석 요청해서.
하지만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제주도는 아직 행안부의 유권 해석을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민들의 의구심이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정리해서 정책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의구심을 좀 없애주고 우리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도민들한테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에 대해 제주도는 고문 변호사를 통해 법률 자문을 진행 중이라며 검토가 끝나는 대로 유권 해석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